연중 제십칠 주간 화요일에 보내드리는 오늘의 강론, 담당의 천주교 대전교구 대덕 장애인 종합복지관 관장 안광훈 신부입니다. 오늘 복음은 마태복음 십삼 장 삼십육 절에서 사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군중을 떠나 집으로 가셨다. 그러자 제자들이 그분께 다가와 밭의 가라지 비유를 저희에게 설명해 주십시오 하고 청하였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이르셨다. 좋은 씨를 뿌리는 이는 사람의 아들이고 밭은 세상이다. 그리고 좋은 씨는 하늘나라의 자녀들이고 가라지들은 악한 자의 자녀들이며 가라지를 뿌리는 원수는 악마다. 그리고 수확 때는 세상 종말이고 일꾼들은 천사들이다. 그러므로 가라지를 거두어 불에 태우듯이 세상 종말에도 그렇게 될 것이다. 사람의 아들이 자기 천사들을 보낼 터인데 그들은 그의 나라에서 남을 죄짓게 하는 모든 자들과 불의를 저지르는 자들을 거두어 불구덩이에 던져버릴 것이다. 그러면 그들은 거기에서 울며 이를 갈 것이다. 그때 의인들은 아버지의 나라에서 해처럼 빛날 것이다. 귀 있는 사람은 들어라.
대전가톨릭평화방송 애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연중 십칠 주간 화요일입니다. 오늘 복음은 밀과 가라지의 비유에 대한 설명입니다. 겨자씨의 비유를 들기 전에 하신 비유 말씀입니다. 그 설명은 이렇습니다. 씨를 뿌리는 이는 사람의 아들이고 밭은 세상입니다. 좋은 씨는 하늘나라의 자녀이고 가라지는 악한 자의 자녀입니다. 그리고 세상 종말에는 밀과 가라지를 가리어 다른 결과를 가져옵니다. 작물을 키울 때 보면 우리가 뿌린 씨앗에서 나온 것만 있는 것이 아니라 늘 잡초처럼 다른 것들이 같이 자라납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것들을 골라 뽑아냅니다. 때문에 오늘 가라지의 비유를 잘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생각해 봐야 할 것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가라지의 비유를 말씀하실 때 종이 집주인에게 묻는 장면이 나옵니다. 좋은 씨를 뿌렸는데 가라지는 어디서 생겼습니까? 그것을 거두어낼까요? 그러자 집주인은 원수가 그리하였구나. 수확 때까지 둘 다 함께 자라도록 내버려 두어라 하고 말합니다. 이 비유는 단순히 수확 때에 밀과 가라지가 구분된다. 그러니 가라지가 되지 말고 밀이 될 수 있도록 해야 한다고만 이해하면 안 됩니다. 그럴 거면 가라지가 생겨났을 때마다 뽑아내는 것과 다를 게 없습니다. 중요한 것은 수확 때까지 밀과 가라지는 같이 자라난다는 것입니다.
군대에 있을 당시 다른 교구 선배가 예비자 교리를 하는 것을 들은 적이 있습니다. 주제는 왜 착한 사람이 뺑소니를 당하고 나쁜 사람이 복권에 당첨되는가였습니다. 살다 보면 이런 상황과 경험들이 누구에게나 있었을 것입니다. 상당한 궁금증과 흥미를 가져오는 주제였습니다. 설명은 이랬습니다. 슈퍼맨이 우리와 함께 있다고 생각해 봅시다. 그래서 누군가 강도를 당하거나 커다란 사고의 순간에 짠 하고 나타나서 모두를 구해주고 나쁜 짓을 하는 사람들을 혼내준다고 생각해 봅시다. 매우 좋은 것입니다. 그러면 하느님이 계시고 우리가 나쁜 짓을 할 때마다 짠 하고 나타나셔서 우리에게 벌을 주신다면 어떻겠습니까? 만약 그렇다면 결국 우리는 하느님의 꼭두각시에 불과하지 않을 것입니다. 이 교리교육의 답은 여기에 있었습니다. 우리 인간에게만 주신 하느님의 선물, 바로 자유의지입니다. 우리는 자유롭게 생각하고 판단하고 행동합니다. 그 누구도 그것을 부정할 수 없습니다. 이 자유의지를 잘 사용했을 때, 즉 올바른 생각과 공공의 선으로 판단을 하고 행동했을 때 우리는 칭찬을 합니다. 그렇지 않고 나만의 이익이나 욕구 충족을 위해 판단하고 행동했을 때 비판받을 수 있습니다. 이것이 우리가 받은 자유의지라는 선물이며 책임입니다. 밀과 가라지의 비유의 가르침처럼 세상 종말에 이 자유의지를 어떻게 사용하였는지가 기준이 될 것입니다. 우리는 하느님의 꼭두각시가 아닙니다. 세상에 많은 유혹과 내면의 갈등이 가득하지만 그때마다 스스로 생각하고 판단하여 올바른 길로 나아가는 길을 선택해야 합니다. 이런 노력은 하느님에 대한 믿음에서 시작하고 힘을 얻어 큰 열매를 맺을 것입니다. 이것이 밀과 가라지의 비유와 어제의 겨자씨와 누룩의 비유 말씀을 새기는 데에 힘이 될 것입니다. 밀과 가라지를 구분하는 데에 힘을 쓸 것이 아니라 의롭게 주님의 가르침을 따라 꾸준한 성찰과 분별을 갖고 살아나가도록 힘써야 할 것입니다.
오늘의 강론, 지금까지 담당해 천주교 대전교구 대덕 장애인 종합복지관 관장 안광훈 신부였습니다. 내일도 안광훈 신부의 강론이 계속됩니다.